리마의 산 마르틴 광장입니다. 저 동상은 산 마르틴 장군의 동상입니다.
머리에 불이 나서 멋지게 이렇게 표현을 해줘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는 원주민이 야마는 정말 야마를 생각한 거예요. 착각을 해가지고 지금 위쪽에 야마를 만들었다는 거예요. 그 말 때문에 지금 그래서 아까 지금 우리 가이드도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예요. 보면은 머리 위에 있는 게 활활 타는 모습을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 언어를 제대로 듣지 못하고 동물의 야마를 위에다 올려놨죠. 근데 그게 야마예요. 의미가 없거든요, 여기는.